안녕하십니까. 5월 29일 목요일 말씀 묵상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주시는 그 크신 은혜와 약속을 붙들고 주님 앞에서 거룩하게 살아가시는 귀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은 창세기 13장 14절에서부터 18절까지 말씀이고요. 통독하신 말씀은 느헤미야 1장에서부터 4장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딱 5절이라서 많은 것을 이야기할 것은 없는 것 같은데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졌을 때 그것이 비현실적으로 보일 때 어떤 마음을 품어야 할 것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먼저 말씀 보시겠습니다.
롯이 아브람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이 땅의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아브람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예, 어제 본문에서 롯이 아브람을 떠났죠. 그 이후에 아브람을 만나주시는 하나님의 목소리를 오늘 본문에서 볼 수 있는데요. 지금까지 하나님은 일관되게 아브람의 인간적인 능력을 빼앗으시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람에게 어떤 약속을 하셨는데 그 약속을 아브람의 능력으로 성취할 수 있을 만한 계기나 어떤 방법이나 가능성을 다 제거해 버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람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다만 하나님께서는 하실 수 있도록 하십니다. 그런 식으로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강화하시는 것을 볼 수 있거든요. 75세에 불임인 아내를 두고 있던 아브람을 부르셔서 그 자손에 대한 약속을 주시고, 그리고 가나안 땅으로 이동을 시키시고, 그리고 애굽에서는 그 아내를 버리지 못하게 하셨죠.
그리고는 어제 본문에서 아들처럼 데리고 있었던 조카 롯이 떠나지 않습니까? 이런 상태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이 바로 이 본문인 것이죠. 롯이 아브라함을 떠났습니다. 인간적으로 생각해보면 사래는 아들을 못 낳으니까 자기 조카 롯을 자신의 아들로 받아들여서, 그러니까 양아들로 삼아서 롯을 통해서 후사를 보면 나름대로 그것이 아브라함의 후사로 여겨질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인간적으로는 그것도 하나의 방법 아닙니까? 그런데 롯과 같이 있을 수가 없어요. 롯의 목자와 자신의 목자가 서로 갈등을 하고 더 이상 롯이 아들처럼 자신의 품 안에 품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아브라함은 깨달았고 롯을 떠나 보냈습니다. 이제 상당히 큰 상실감을 느꼈을 것 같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의 형제 하란, 아마도 형이었겠죠. 그 하란의 아들 롯은 갈대아에서부터 계속 함께 했을 것이고 하란에서 같이 떠났으니 아들 같은 조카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조카는 떠났습니다. 조카 롯이 자신의 후손일 수 없다는 것이 거의 증명되다시피 했어요. 그런데 이때에, 잃어버린 것 같은 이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오셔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아브라함이 지금 있는 곳이 베델과 아이 사이잖아요. 근데 북쪽과 남쪽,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자손 이야기를 하시죠. 네가 지금 보고 있는 이 모든 땅을 다 너에게 주겠다. 영원히 주겠다. 너와 너희 자손이 영원히 차지할 땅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롯도 없고 아내는 불임이고 자손에 대한 약속이 말이 안 되는 것 같잖아요. 내가 네 자손이 땅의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지대 네 자손도 세리라. 자, 이게 굉장히 비현실적으로 보이죠. 첫째 약속은 땅에 대한 약속인데 둘째 약속이 후손에 대한 약속입니다. 둘째 약속이 성취되지 않으면 첫째 약속은 의미가 없죠. 그런데 이 모든 땅이 다 아브라함의 땅이 될 것이고 그 후손들이 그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라는 약속이 주어지고 있으니 이것은 굉장히 비현실적인 약속이라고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계속 그 말씀하세요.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하나님께서는 거기에 머물러 앉아있지 않고 일어나서 종과 횡으로 다녀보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어떻게 합니까? 장막을 옮깁니다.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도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습니다. 헤브론은 여기서 남쪽으로 이동했다는 뜻이죠. 원래 살던 곳에서 조금 남쪽으로 내려와서 거기서 머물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자, 여기서 세겜, 베델, 아이, 헤브론 이런 도시들은 전부 다 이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성읍이 되었던 곳들입니다. 롯은 풍요로운 땅, 소돔으로 이동했는데 아브람은 풍요로운 땅이 아니라 약속의 땅에 머물렀다는 것이 중요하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 하나님과 함께 거하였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랐습니다. 롯은 눈을 들어보니까 물이 많은 풍요로운 땅이다, 저리로 가자 하고 갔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종과 행으로 다녀보라는 말씀에 순종해서 헤브론으로 옮기는 모습을 볼 수 있죠. 하지만 인간적으로 볼 때에는 이 하나님의 약속 실체가 없는 거잖아요. 아직까지 이 모든 땅이 다 가나안 족속들의 땅이었고 자기는 그들 사이에 조금 남아있는 공터에 장막치고 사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게다가 땅의 티끌같이 많은 자손을 주시겠다고요. 정작 자신에게는 단 한 명의 아들도 없어요. 그나마 있던 조카도 떠났어요. 오히려 하나님의 약속은 점점 성취되지 않는 방향으로 흘러가는 것만 같잖아요. 하지만 하나님은 철저하게 아브라함의 능력으로는 이룰 수 없는 것을 약속하심으로써 이 모든 것이 다 아브라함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드러내시는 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시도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제거하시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게 만드신 거죠. 물론 이 과정에서 우리는 아브라함의 공적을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런 믿을 수 없는 약속을 듣고 있으면서도 그것을 믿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서 옮기잖아요. 결국 하나님의 구원은 하나님께서 주도적으로 하시는 건 맞지만, 그러나 그것을 순종하는 자에 의해서 이루어진다. 그 약속을 믿고 따르는 자들에 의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는 것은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 같습니다. 현대 교회에서도 하나님의 가르침은 비현실적이라고 여기는 분들이 없지 않습니다.
하지만 말입니다. 신앙의 차원이 아니라 현실의 차원에서 봤을 때에도 세상을 변화시키는 사람들은 다 어떤 사람들입니까? 비현실적인 꿈을 꾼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시는 문제, 생명의 문제를 가지고 꿈을 꾸는 사람들입니다. 가장 중요한 이 생명의 영역에서 인간의 눈에는 비현실적으로 보이는 그 비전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으로부터 받은 거 아닙니까? 영원한 생명에 대한 비전을 우리는 받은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세워질 것을 바라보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비록 현실적으로는 굉장히 부정적으로 보인다 하더라도 이 땅에 언젠가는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질 것이다. 세상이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는 역사가 일어날 것이다. 이걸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우리 눈앞에 펼쳐진 현실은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오히려 쪼그라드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참된 신앙인은 여기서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없어졌으므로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께서 일해 주시겠구나 하는 것을 기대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결국은 이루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사람, 그것이 바로 우리 신앙인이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는요, 눈에 보이지 않는 약속이지만 믿고 따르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를 향한, 그리고 한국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비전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자들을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 믿음으로 받아들이게 하옵소서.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비전을 갖고 계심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따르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말씀하시는 것, 주님께서 이루실 것이라는 것을 바라보며 기뻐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비전으로 충만한 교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가치관, 세상의 흐름에 휘둘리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께서 살아계시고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온전히 믿고 오직 복음으로, 오직 진리로 세상 가운데 나아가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 가운데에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